어떤 색을 보면 괜히 마음이 따뜻해지는 순간 여러분도 있으신가요? 저는 그래요. 노란색을 보면 마음이 따뜻해져요. 눈을 감고 떠올려 보세요. 볕이 좋은 날 창가에 앉아 쏟아지는 햇살을 조용히 바라보던 그 느낌, 그게 저한테는 노란색이에요. 저는 노란색을 참 좋아해요. 그림 속에 노란색이 들어가 있으면 전체 분위기가 한결 따뜻해지거든요. 그냥 색 하나 들어갔을 뿐인데 말없이 위로받는 기분, 그런 거요. 노란색은 참 묘해요. 해바라기처럼 환하게 피어나는 느낌도 있지만 햇살 아래 조용히 물결치는 황금빛 들판 같기도 해요. 그래서일까요? 저는 노란색을 보면 괜찮아라는 말이 먼저 떠올라요. 꼭 누가 말해주지 않아도 그 색을 바라보는 것만으로 마음 어딘가가 살며시 풀리는 느낌이 들거든요. 어릴 적 기억에도 노란색은 자주 등장해요. 학교 가방, 노란 장화, 가을 운동장, 그리고 엄마가 싸주시던 달걀 프라이 노란 노른자까지 그 시절의 따뜻한 장면들이 노란색이라는 감정으로 지금까지 남아있는 것 같아요. 노란색은 저에게 단순히 밝은 색이 아니에요. 기억이 담긴 색, 온기가 스며든 색, 그리고 나를 안아주는 색. 오늘 당신 마음에도 노란 햇살 한 줄기쯤 스며들었기를 바랍니다. 그건말이야. 우리가 잊고 지낸 따뜻함은 늘 아주 가까운 곳에 노란빛으로 남아있더라고요.